오늘 말씀 사사기 십 장 일 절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이십삼 년 만에 죽으매 사밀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삼십을 탔고 성읍 삼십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으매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시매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여건과 환경 허락하시고 오늘도 이 아침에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주의 백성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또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백성답게 한 자락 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믿음의 삶을 결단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른 새벽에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는 성도님들에게 더 깊고 넓고 온전하고 성숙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자신들의 문제를 나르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가장 선한 것으로 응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어 오늘 이 새벽에도 살아 역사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 기대하고 소망하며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어, 이번 주에 새벽 예배 내내 나누던 우리 악한 왕 아비멜렉의 이야기가 어제부로 끝을 내렸습니다. 우리 정리하자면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던 아비멜렉이고 또 그를 왕으로 세웠던 세겜 사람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큰 심판을 받았죠. 그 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 분위기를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이방 신과 사람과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얼핏 살펴봤지만 같은 민족 간의 갈등이 일어나고 살인이 자행되는 것을 보면서 이스라엘의 지금 분위기가 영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밑바닥까지 추락되어 있다라는 것을 눈치챌 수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가 계속 연결되는 그 시점에 오늘 본문에 사사가 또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됐는데 그들은 돌라와 야일이라는 사사입니다.
근데 이 두 사사에 대한 기록의 특이한 점은요, 보통은 이스라엘이 어떤 민족에게 압제를 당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데 오늘 이 두 사사에 대한 기록에는 그런 기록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 범죄에서 어떤 민족에게 억압을 당하고 있는지에 대한 기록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학자들은 이스라엘이 지금 이방인들에게 압제당한 상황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이렇게 어수선하고 타락한 분위기를 정비하고 바로 세워줄 그런 사사가 필요했는데 그 둘이 바로 이 사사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고요. 아니면 다른 학자들은 이스라엘이 분명히 이방인에게 압제당하고 있지만 기록되어 있지 않을 뿐이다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둘 중에 어떤 것이 맞든지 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방 민족에게 압제를 당하는 상황이건 아니건 간에 어찌되었건 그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떠나서 우상숭배에 빠져 있기 때문에 이들을 올바르게 인도해야 되는 사사가 필요한 것은 사실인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첫 번째 사사는 돌라입니다. 우리 일 절 이 절에 기록되어 있죠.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 사사가 된 지 이십삼 년 만에 죽음에 사밀에 장사되었더라. 돌라에 대한 기록은 이것이 끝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무언가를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정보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다음에 나오는 두 번째 사사 바로 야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삼 절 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살펴보겠습니다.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삼십을 탔고 성읍 삼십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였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주목할 만한 것은 그가 이스라엘을 어떻게 구원했는지에 관한 기사는 전혀 나와 있지 않고 그가 당시에 소유하고 있던 것들에 대해서만 기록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가지고 있던 첫 번째 것은 바로 아들 삼십 명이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여러분, 아들이 삼십이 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아내가 많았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당시에 우리 문화적인 측면으로 살펴볼 때에 한 명 이상의 아내를 거느린다. 물론 사회적으로 용인되는 그런 시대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특별히 사사로 세움받은 자가 아내를 여럿 가지고 있고 아들을 삼십이나 가지고 있었다는 것은 모범적인 사례가 절대 아니고 어떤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들이 삼십이다, 엄청 축복을 받았고 나귀 삼십에 성읍 삼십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사가 하나님께 큰 축복을 받았다라고 말하지만 당시 시대 상황이나 사사로서의 역할을 볼 때 이 기록은 긍정적으로 볼 수는 결코 없습니다. 더불어 엄청난 부를 소유했어요.
아들 삼십 명이 다들 어린 나귀 한 마리씩을 타고 다녔다라고 기록돼 있죠. 이 당시에 짐을 나르는 수단으로 사용되었던 이 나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궁핍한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타고 거느리는 모습은요, 그들이 엄청난 부를 소유하고 있었다는 단적인 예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읍을 삼십 개 가졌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당시 지계표를 정해주셔서 각 가문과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영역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허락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한 가문이, 그것도 사사가 삼십 개의 성읍을 소유하고 있었다는 것은 분명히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성읍의 이름은 하봇 야일, 바로 야일의 마을이라는 뜻을 가진 성읍을 그가 개인적으로 소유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기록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이 모습이 아들이 나귀를 타고 삼십 개의 마을을 거니는 모습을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와 권력을 사사가 아들에게 세습해 준 것으로 해석하는 데 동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사사 야일의 모습은 굉장히 사사답지 않은 모습의 모습을 비춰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이렇게 짧게 기록되어 있지만 사실 이 야일의 모습은요, 앞서 나왔던 한 사사의 모습과 굉장히 흡사한 면을 보여줍니다. 바로 기드온이죠. 스스로 나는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다라고 고백했지만 많은 사람들의 금을 받고 엄청 많은 여인들, 아내들을 거느리고 첩까지 거느리면서 많은 아들을 낳았던 바로 기드온의 모습이 오늘 이 야일의 모습에 동일하게 오버랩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속 보여질 사사들의 특징은요, 많은 아내들을 거느리고 많은 아들들을 가지고 많은 부를 누리고 하나님이 주신 권위와 능력을 개인의 감정대로 사용하는 사사들이 앞으로 계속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사들마저도 영적으로 이제 아주 위태로운 지경에 이르렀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에 맞게 이스라엘의 모습이 점점 더 심하게 극을 향해, 악을 향해 달려간다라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단적인 예가 오늘 육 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함으로라고 기록되어 있죠. 이제는 일곱 지역의 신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고 있더라. 여러분, 칠이라는 수는 우리가 나눠서 너무 잘 알고 있는 숫자죠. 온전수. 무엇을 의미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타락해서 그 마음이 이방신을 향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과 사사들의 사사답지 못한 이 영적인 모습은 사실 오히려 더 사사기의 주제를 부각시켜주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사기의 주제는요, 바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에요. 우리가 사사기를 읽으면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요, 바로 이스라엘이 구원받은 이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 때 하나님께 회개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라고 오해하지만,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사사기 본문 내용 중에 단 한 번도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한 적이 없어요. 그냥 너무 괴롭고 힘들기 때문에 하나님께 도와달라 부르짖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지금까지 구원해 오셨다라는 것이 중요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장면은요, 내일 큐티 본문에 최초로 등장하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럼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을까? 회개하지 않는데. 앞으로 나눌 우리 사사의 내용을 보면요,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서 그들을 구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구원해 주셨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했기 때문에 구원해 주신 게 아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했기 때문에 구원해 주신 게 아니고, 그냥 하나님이 그들을 향한 자비와 긍휼과 사랑 때문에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이 바로 사사기가 증명해 주는 주제라는 거예요. 구원의 근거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다라는 걸 사사기가 보여줘요. 그리고 사사를 선택해서 그들을 사용한 이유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들이 믿음이 좋거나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사사를 사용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지금까지 사사들의 모습을 통해 보여주셨고 앞으로는 더 보여주실 거예요. 사사들은 사실 너무 자격 없는 자들이었어요. 하나님이 부르시고 비전과 소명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순종하지 못하는 자들이 바로 사사였어요. 대표적인 예가 기드온이었죠. 계속 하나님께 징표를 요구하고 계속 의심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게 바로 기드온이었어요. 심지어는 하나님이 사용해 주셔서 구원을 이루신 이후에도 너무 부족한 모습을 보였던 게 바로 사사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그들을 왜 사용하셨을까요? 한 가지 이유밖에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향한 자비와 긍휼과 사랑 때문에 사사를 사용해서 그들을 선택하셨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이 왜 중요하냐면요, 이 진리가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가끔 오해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구원받은 근거가 우리의 회개라고 착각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착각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근거는 우리의 회개도 아니고 우리의 믿음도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은혜라는 걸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고 어떤 직책을 얻고 봉사하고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이유도요, 우리가 헌신하고 우리가 믿음이 있기 때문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그냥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사랑과 오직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오늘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는 회개나 믿음은요, 우리가 구원받거나 쓰임받는 근거가 아니고 그것은 이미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고 긍휼을 베풀고 사랑으로 구원을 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일 뿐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그것을 늘 인정하고 고백하고 사는 것이라는 겁니다. 내가 구원받은 그 근거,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 내가 지금 믿음이 있을 수 있는 것, 내가 교회에 헌신할 수 있고 오늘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근거와 동기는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향한 자비와 긍휼과 사랑과 은혜로 나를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있는 것이다라는 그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에 날마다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고백이 있는 자가 하나님께 바로 쓰임받을 수 있고, 그 고백이 있는 자가 하나님께 쓰임받았다 하여도 내가 했다라고 주장하지 못하고 늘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자리에 설 수 있는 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 마음껏 고백했으면 좋겠는 것은요, 하나님, 제가 구원받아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이 기도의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도 내가 믿음이 있거나 내가 헌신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베푸신 자비와 긍휼과 은혜 때문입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주님께 고백합니다라고 주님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더불어서 하나님, 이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절대 끊어지지 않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날마다 이 고백이 내 삶에 넘쳐나게 도와주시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이 고백을 나눌 수 있는 온전히 주님의 은혜를 바로 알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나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사사들보다 더 자격 없고 부족한 우리를 끝까지 참으시고 인내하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은혜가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모든 것이 나의 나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고백을 사람들과 나눠 많은 사람들도 하나님께 동일하게 고백할 수 있는 자리로 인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할 때 그런 믿음을 더해 주시고, 특별히 자신들의 문제와 어려움을 놓고 아뢰는 성도님 한 사람도 그냥 보내지 마시고 오늘 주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